치유농장 연원당입니다. 오늘은 대구대학교 어, 잔디밭에서요, 반려문화축제를 이 회째 열리고 있습니다. 작년에 하고 올해 하는데요. 야, 요즘은 반려동물, 반려식물 너무 있잖아요. 인기네요. 말, 말, 애기 포니 말도 와서 저렇게, 아, 얘는 멍멍이네요. 멍멍이. 어, 교육하는, 훈련시키는 방법 이런 것도 가르쳐주고, 그리고 이렇게 자연 속에서 가족들이랑 와서 놀기도 하고요. 야, 요즘은 이렇게 케이스에 넣어서 아이들이 정말 아주 대우받는 시대입니다. 포니 조그만한 말도 왔어요. 사람들 정말 많이 왔죠. 여러 가지 체험이라 이런 거를 같이 하고 있고요. 연원당도 오늘 반려식물을 가지고 함께 참여했습니다. 반려식물도 지금 이 시대는 너무, 어, 시대적으로 딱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려동물 키우면요, 어, 하얀 민들레라고 장례식을 할 수 있는 것을 또 하고 있네요. 어, 토끼 체험관 이런 것도 있고요. 도자기 하는 곳도 있고, 아, 그냥 굉장히 이렇게, 에, 사람들이 많이 많이 왔어요. 저는 수업하다가 배고팠어 밥 먹고 왔어요. 아, 반려식물을 가지고 이렇게 왔는데요. 오늘 동영상으로 한번 올려보고 있습니다. 이번 경산시청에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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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화축제에 우리 야생화 축제도 함께 했던 작품 나갔던 거를 오늘 함께 전시했습니다. 용담이 이렇게 있고요. 내가 정말 사랑하는 백화등입니다. 향기도 좋고, 어, 자태도 예쁘고 빛깔도 예쁘고 <clears throat> 갯국이고요. 음, 얘는 한라산, 아니다 아니다, 백두산, 음, 부추예요. 색깔도 예쁘면서 굉장히 아름답고 곱습니다. 이따가, 어, 지금 작품을 만들어서
네, 안녕하세요.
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건 얘가 뭐 판매 하나 얼마씩 하는 거야?
내년에도, 내년에도 또 삼 회째, 아, 할 거니까, 어, 내년에도 놀러 많이 오시기 바랍니다.
예.